2022년 10월 21일 다니엘 기도 예심 찾기. 누가복음 12장 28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아버지, 아직도 믿음이 적습니다. 아직도 세상 염려와 걱정 때문에 주님을 아프게 합니다. 들의 풀잎도 꽃도 아버지께서 다 돌보시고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아버지의 모양대로 아버지의 형상대로 나를 빚으신 아버지 딸인 제가 아직도 아버지를 아프게 합니다. 아직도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용서하소서. 이 딸의 마음속에 있는 상처와 쓴뿌리 가라지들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온전히 아버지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딸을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딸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회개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 온전히 제가 주님께 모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 밖에는 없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혀주실 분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 나의 아버지 한 분밖에 없사오니 주님 저를 받아 주옵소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